일 차 편집본 만들기. Import와 구성을 마친 후에 스토리 요소는 라이브러리의 클립으로 저장됩니다. 이로써 편집할 준비를 마친 것이죠. 이 후반 작업 workflow의 편집은 라이브러리 클립에서 프로젝트 또는 타임라인으로 스토리를 다듬는 과정입니다. 일 차 편집본 또는 rough cut 작업에는 후반 workflow 나머지 작업의 일부 또는 대부분이 포함됩니다. 타이밍, 간격, 간결성을 신경 써서 다듬고 여기에 음악 요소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프로젝트를 클라이언트 또는 제작자 승인을 위해 파이널 컷 프로에서 공유합니다. 이번 레슨에서는 인터뷰 sound bite와 B-roll을 조합해서 스토리를 구성할 것입니다. 편집을 다듬어서 불필요한 콘텐츠를 제거하고 음악 클립을 추가할 것입니다. 끝으로 여러분은 이 프로젝트의 일 차 편집본을 맥, 피씨, 스마트폰, 태블릿에서 재생할 수 있는 파일로 내보낼 것입니다. 프로젝트 이해하기. 편집 단계는 타임라인 기반의 연속 배열 클립으로 구성되어 스토리를 전달합니다. 프로젝트는 스토리의 기술적인 깊이에 따라 타임라인이 간단해지거나 복잡해집니다. 프로젝트는 라이브러리에 있는 각각의 이벤트 안에 저장됩니다. 우리의 강력한 파이널 컷 프로에서는 쇼, 클라이언트, 동영상을 위한 모든 클립, 이벤트, 프로젝트를 더욱더 편리하게 load, unload하고 전송할 수 있습니다. 이벤트에는 필요한 만큼의 프로젝트를 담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뉴스 편집자는 voiceover, 패키지, 티저에 대한 세 개의 프로젝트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다큐멘터리 편집자는 열 개 내지 서른 개의 프로젝트를 사용해서 segment별 편집, 다양한 비디오 보도자료 제작, 온라인 티저 게시 등 실행 시간과 콘텐츠 기반으로 하는 다양한 버전의 다큐멘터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